Is there? Is there anybody?
영어 잘한다. 진짜 멋있어.
Yeah, sure. Why not? For sure.
어떡해, 너무 멋있다.
어. 배 안 고프냐?
배고파요.
먹고 왔어.
오빠 비켜요.
석훈이랑 석훈이랑 마라탕이 꿔바로 먹었어.
찍히잖아요. 레알로?
어, 석훈이가 꿔바로 사줬어.
어, 석훈이랑 친, 찐친됐다 이제.
다시 다 다시 됐죠. 회복했죠.
오.
나는 밥 안 사줬는데.
요즘 욕을 그렇게 하더만.
누가?
왜 석권이랑 맞짱 떴어?
아, 다 사귀었다가 헤어졌어.
깨부시구나.
예윤이 때. 석훈이 여친 없어?
없어요.
있는 줄 알아.
없어, 지금.
잘생겼네.
EDI EDI
EDI, EDI, EDI.
아 이, 이제 없어? 있었는데?
없었어요.
물어봐요. 왜 나한테 물어봐, 다?
아니 길래서.
정현이 알아요. 정현이 다 알고 있는데 말 안 해주는 거예요.
나 나도 알아. 걔 아니야?
정이 언젠가 그 자리 노리고 있지.
어. 10년 뒤. 어, 겨, 너의 나의 결혼식 때.
제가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노리고 있어.
너무 너무 fairy tale인데?
뭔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영상 찍는데 소리 지르고 싶지 않아요.
7학년. 7학년 때부터.
음, 음.
7학년?
7학년 때부터. 7학년.
8학년이야, 8학년.
8학년, 8학년 때부터.
영상 찍는데 소리 지르고 싶지
8학년이 뭐야? 아 중학교 2학년?
어.
않아요.
sophomore부터?
네, sophomore부터.
음, 음.
중2병, 중2병 걸리고. 어, 조심히 가라.
Your love starts from sophomore.
내일 오지, 승우 회식. 어, 내일 보자잉. 조심히 가.
아,
어, 잘 돌았다. 어, 싸. 어?
승원이
96년생이에요.
오, 오, 오. 되게 젊게 되게 젊다. 근데 되게 잘생겼어 이거.
거의 04년생이라 봐야 돼요. 누구야? 블랑 누구야?
어, 귀 아파.
배준호 봐라. 짜장면 한 그릇 줬어, 형님. 오! 아, 리바는 못 따지 못. 아씨. 희야 막아. 희야 막아.
못 넣는다, 못 넣는다, 못 넣는다, 못 넣는다.
오.
어! 아, 희 어디 가노?
아.
세계 여행 가노, 벨기에 가노, 희.
에이, 진짜. 저기 진짜 진짜 진짜
어,
난 좋아해. 이런 거? 나 짜장면 좋아.
예? 아니,
나 마라탕도 좋아하고.
어, 너무.
탕후루는요?
내가 좋아하는 거밖에 없는데 거의.
어우, 씨. 리바를 몇 개나 짜. 한 번 더. 짱호.
이 등산이랑 완전
달려라, 달려라, 달려나간다. 배재의 용사들. 달려라, 달려라, 달려나간다.
진짜 이상한 사람 같아.
승리의 기상 높이.
카톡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달려간다. 배재 나간다.
노래 잘한다.
우리 학교 그거 응원가 응원.
배제? 어 그거 아니잖아. 우리 배제학당 배제학당 다시
이거 아 그건 이제 교가. 딱 노래합시다. 노래하고 노래하고 다시 합시다. 우리 배재학당 배재학당
배제학당 배제학당
오빠 어떻게 알아요?
노래합시다.
노래합시다. 영무궁하도록
무궁화도로 라라라라
시스분바 배제학당 배제고 막.
배재학당 시스품 저희 배재고요.
오빠 근데 나 물어볼 게 있는데
내가 나 배제고랑 그 협업했어.
어.
이거 지금 잡고 있어봐. 이 사람 누군데 자꾸 사람들한테 저 팔로우 걸고 난리, 다니는 거야?
축구 매니저 축구 매니저.
아 진짜? 그 유정 언니한테 방금 카톡 왔고 오빠한테도 그렇고 나한테도 걸었어.
어.
뭔 소리야?
나한테도 걸었다고?
응 방금 걸었어.
진짜로?
어.
왜 걸어? 안, 아, 그 경희랑 이거.
이렇게 왜?
그 저한테 팔로우 걸었다는데?
진짜 그 그래?
마약이요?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아! 야, 나, 나도 왔어, 방금.
레전드 그냥 다 거네?
아니, 이거 말한 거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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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이거 계정 팔려고 씨발 이거 계정 팔려고.
아 왜 근데 정상적인 애가 아니에요?
한번 봐봐 너.
아니 근데
아 정상적이죠. 예.
귀여운데?
다 너 우정현 이거 21학번 우정현이 말한 겁니다.
아니, 우정이 형 근데 이거니까
저 아무것도 모르는데요?
저는 아무런
정현이는 그러니까 내가 싸운다고.
오 L1 짱구 baby
아니 뭘 싸워! 그냥 물어보는 거잖아요.
easy money baby too small
이지몬이 뭐
야, 요즘 계정 팔면 얼마나?
몰라 인당 뭐 100원 아니야?
5만 원, 5만 원. 아무리 아무리 높은 것도 5만 원일 것 같은데.
왜?
정현이 계정 팔려고 팔로워 늘리고 있잖아.
아이, 막, 근데 그거 똥 나간 애들 막 팔로우하면 막 천만 막 가, 그거 원래.
똥나마래.
맞아.
누가? 누가, 얘, 얘, 얘. 에이, 뭔 소리야.
아이고 틱톡 할 수도 있지.
유명하다.
혼난다.
Referee call.
테크니, 테크니컬 팔아주세요, 테크니컬 팔.
예, 테크니컬 주세요.
테크니컬 주세요. 테크니컬.
테크니컬 주세요. 테크니컬.
아.
배준호. 스토크시티 배준호. 오, 씨. 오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 저 친구 엄청 덩치 큰 애 잘하냐.
어, 닌자 거북이.
닌자 거북이라뇨.
뭔가 불안해.
오 나이스.
어.
저 아까 간판에 걷었거든.
경훈 오늘 많이 뛴다잉.
음.
광배가 좋대, 근데 광배가. 클라이밍 잘할 것 같아, 클라이밍.
운동, 운동.
클라이밍.
클, 아니, 형 클라이밍 최적화 먹으면 안 돼요.
클라이밍으로 데리고 가겠다.
다이노.
나인. 아이고 아이고.
오, 이걸?
오, 잘했다.
오이!
와. 아이고.
아!
잘 살렸는데.
안 불어, 이거?
와 이걸 안 불어?
야, 임마, 너 승원이 형이랑 몇 살 차이야?
야! 야, 농구공 내놓고 똑바로 해!
몇 살 차이야, 너 임마? 너랑 열 살 차이나, 임마.
일곱 살 차이? 일곱 살 차이?
오.
아, 이 좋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 오, 에몬.
목소리 개 크네, 진짜.
승원이 형 힘들어 이제. 6시간 해가지고.
농구를 왜 했어?
<laughs> 6시부터 했어. 경훈이랑 둘이서. 어.
진짜로?
형 농구 선수도 이렇게 안 해요.
어깨 탄다.
근데 진짜 힘들어. 힘들면 안 들어가 경훈이.
그 농구 어떻게 6시간 안 해? 축구도 6시간 안 해.
음, 진짜 힘들겠다.
진짜 씨발 고문이야.
개 광기다.
광기야 진짜로.
하루, 하루에 4분의 1을 농구하는 거 아니야?
와.
야, 게임도 여시간
못해 씨발.
아이고, 안경.
게임도 6시간 못해. 데이트도 6시간 못해.
와, 나이스.
와우. 스토크시티 스토크시티.
나이스.
형 one shot해요.
원샷?
짱호 로우. 짱호 기다려. 짱호 기다려 거기. 아이 거기 거기. 짱호 리바 준비. 짱호 리바 준비. 히 기다려. 히 기다려. 히 기다려. <laughs> 효민 씨. 형 효민이 저런 거 볼 줄 몰라.
쟤.
야 팔이 두 네 개가 들어왔는데. 아니지. 야 공, 야 잡아도 안 돼 임마. <laughs>
아, 빡, 아, 복싱 룰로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복싱 룰이야 복싱 룰?
복싱 룰이야.